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도에게 기쁨이 되는 성도, 성도에게 기쁨이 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과 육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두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함께 찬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지난 시간에 이어 기쁨이 되는 성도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 믿음 생활이란 나도 행복하지만 타인에게도 기쁨을 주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기적인 신앙은 결코 아름다운 신앙이 되지 못하며 예수님을 닮은 신앙도 될 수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기도하는 성도가 기쁨을 주는 성도이며 정결한 양심을 가진 성도가 기쁨을 주는 성도이고 눈물과 감사가 있는 성도가 기쁨을 주는 성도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서로에게 기쁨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랑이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함을 함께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누가 성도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거짓 없는 믿음이 있는 성도입니다. 오 절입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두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거짓이 없다는 말은 위선적이지 않다는 말입니다. 거칠애적이거나 율법적으로 매여 있는 믿음이 아니라 오직 사랑과 복음으로 충만한 복음을 말합니다. 외적으로 드러나는 믿음만을 중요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속에 무엇이 있든지 겉으로 드러나는 율법과 형식에 치우친 사람들의 가르침과 교회는 항상 메마름이 있기에 기쁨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많은 것을 알고 있었고 율법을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유대인들의 삶은 이방인들에게나 심지어 같은 형제인 유대인들에게조차 기쁨이 되지 못했습니다. 서로를 보며 믿음을 비교했으며 정죄하며 서로의 신앙이 결코 기쁨을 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신앙과 믿음은 예수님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신앙과 믿음이었고 그 소문을 듣는 사람에게도 기쁨이 되는 신앙과 믿음이었습니다. 신앙은 형식이나 외식이 아닌 신앙 그 자체가 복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함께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닮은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신뢰와 확신을 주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디모데의 어머니 유두게와 로이스는 유대인이었으나 기독교로 개종한 여인들입니다. 그들은 유대교적인 전통에 얽매여 있는 자들이 아니라 거짓 없는 믿음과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었고 어머니의 아름다운 믿음이 디모데에게 있음을 바울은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사랑의 확신을 주는 성도는 기쁨을 주는 성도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어 항상 저 사람은 나를 위해 기도해 주는 성도임을 느끼고 어떤 순간에도 나를 사랑하는 사람임을 확신시키는 성도는 기쁨을 주는 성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누군가에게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자신의 불이익을 감수하고서라도 끝까지 나를 믿어주고 옹호해주는 사람을 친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그런 친구를 만나는 것은 매우 어렵지만 그런 친구가 내게 있을 때 우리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들에게 정직에 대한 신뢰를 주어야 합니다. 사랑에 대한 신뢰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친구가 아니더라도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유가 신뢰를 줄 수 있는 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닮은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나는 얼마나 사랑과 정직과 용서와 위로의 확신을 주는 그리스도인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사랑의 확신이 내게도 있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진 성도는 기쁨을 주는 성도입니다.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은사를 불일 듯 하게 한다는 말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은사를 말합니다. 잠시 멈추거나 시간이 지나서 퇴색되는 은사가 아니라 그의 열정이 결코 식지 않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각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를 사용하는 성도는 기쁨을 주는 성도입니다. 내가 가진 은사가 무엇이든 그 은사를 사용할 때 성도는 기쁨을 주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은사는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 되어야 하며 나의 은사를 찾을 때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단점을 찾아서 들추는 것은 은사가 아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있는 은사가 무엇입니까? 이것이 은사인가? 혹은 나에게는 은사가 없는가? 라고 고민이 될 때 내가 무엇을 할 때 사람들이 나로 인해 기뻐했는가를 생각해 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상대방에게 그리고 교회와 성도가 기뻐했던 것이 나의 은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가족과 교회와 성도를 향하여 계속 섬김의 일을 이어갈 때 나는 기쁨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결코 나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여기에 안수함이 필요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안수란 나의 은사에 성령의 능력을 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결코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니 힘들고 지칠 때 성령께 도움을 구한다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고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성도에게 기쁨을 주는 성도는 어떤 성도입니까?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진 성도입니다. 사랑의 신뢰와 확신을 주는 성도이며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사용하는 성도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루 십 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해, 교회 청년, 학생, 어린이들을 위해, 교회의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성도에게 기쁨이 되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